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인해서 매일매일 하루가 다르게 상전벽해 천지가 개벽이 되고 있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아주 투자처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합니다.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투자하려고 하면은 이제 좀 늦지 않았을까? 자, 여기 막 저 오늘 주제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의 토지 투자는 시기적으로 늦지 않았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결론이. 자, 그래서 왜 늦지 않았는지 그 내용을 오늘 집중적으로 분석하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웅장한 모습이 지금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인근 토지 투자는 이미 많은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어, 토지 투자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기적으로 늦지 않았을까 하는 우려가 있을 수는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과 미래 전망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여전히 투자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저의 의견이고, 또 그런 의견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클러스터 조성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용인 원삼면에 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해서 반도체 생산 라인 네 개의 팹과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기업이 입주하는 클러스터를 조성 중에 있습니다. 일기 팹 공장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착공하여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백이십육만 평의 구봉산 산짝을 깎아내리는 이러한 포크레인, 덤프트럭들이 오늘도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부동산 시장 활성화에 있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클러스터 조성 호재로 인해 용인지역, 특히 원삼면 일대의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원삼면의 원룸 수요가 급격히 증가되면서 아파트 매매 가격 또한 상승하고 신규 분양 단지들이 높은 청약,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는 등 긍정적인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확충에 있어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과 함께 진입로 확장 등 교통 인프라 개선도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를 위해서 도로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남용인 아이씨가 이번 십이월 말 이전에 개통이 될 예정이어서, 그러면 개통이 되면은 국도 삼백십팔 호선을 타고 정문 쪽으로 내려가는 것과 삼백십팔 호를 타서 소부장과 SK하이닉스 반도체를 가로질러서 백암 쪽으로 빠지는 삼백십팔 번 도로가 있는가 하면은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그 십칠 번 도로를 통해서 여기 보개 원삼로가 지금 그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공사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오십칠 번 도로고요. 여기에 육 차선 도로가 이제 확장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파랑색으로 나와 있는 게 있네요. 이것은 동탄에서부터 나와서 이동남사를 거쳐서 국지 여기 사암저수지 밑으로 해서 국지도 팔십사 호선이 어, 이천의 부발까지 가는 팔십사 호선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여기 초록색으로 좀 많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어, 스물여섯 개의 농어촌 도로를 얘기하는 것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투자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용인 남사 이동읍에 여기죠. 대규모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할 계획이고, 또 여기 오른쪽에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용인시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어, 앞으로 인구 유입 및 주거 수요 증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은 막대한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고, 이는 주변 지역으로의 인구 유입과 주거 및 상업시설 수요 증가를 불러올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 따르면 처인구는 인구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후 주거지 개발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종사자들을 위한 배후 주거지 개발 계획도 논의되고 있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토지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고당 신도시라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와 가재 두창지구의 도시개발 사업, 추가로 개발할 수 있는 지역, 또 파랑색으로 나와 있는 여기 이 차선이 사 차선으로 플라타너스 길이 앞으로 확장될 예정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에이치비엠 등 미래 반도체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될 것이다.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야말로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인 에이치비엠, 고대 역폭 메모리라고 하는 이 에이치비엠의 시장의 성장이 기대되면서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의 중요성은 더더욱 부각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이러한 대규모적인 산업단지 네 개의 팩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이 건설되는 멋진 조감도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고려해야 할 위험 요소 및 주의사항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원삼면 주변 지역에는 너무도 땅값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높아진 지가에서 이미 많은 투, 어, 토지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지가가 상당 수준 상승하였습니다. 과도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수익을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동담사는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묶여져 있고요. 원삼면, 백암면도 한때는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묶였지만은 이제 백암과 원삼 지역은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 풀려서, 어, 일반인들도 토지 투자하기에는 상당히 수월합니다. 투자 전 해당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로 제정되었는지도 한번 살펴보고 어떤 규제가 적용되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실수요자 위주로 토지거래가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세종포천고속도로에서 나와서 여기 남용인 아이씨, 그래서 이쪽으로 어, 나와서, 아니 여기는 오십칠 번 도로네요. 지금 말씀드린 남용인 아이씨는 여기네요. 그래서 여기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고, 어, 오십여 개의 소부장과 네 개의 팩공장을 가로지르는 삼백십팔 번 도로와 십칠 번 도로에서 보개 원삼로로 들어가는 이 도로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입니다. 사업 진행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규모 국책 사업인 만큼 사업 진행 속도가 예상보다 더딜 수가 있고, 이는 토지 투자 수익 실현 시기를 늦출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웅장한 모습으로 백이십육만 평의 그 개발되는 현장 중에서 네 개의 팹 중에 하나인 일기 팹 공장의 건설 현장에 이런 타워 크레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와서 지금 공사에 공사를 거듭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피에프 대출 및 유동성 위험입니다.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에는 막대한 자금이 투입되므로 사업 주체의 피에프 대출 상환 능력 등 유동성 위험도 우리는 고려를 해야 될 겁니다. 주변 지역 개발 계획에 있어서 원삼면뿐만 아니라 이동 남사 등 주변 지역의 개발 계획도 함께 고려하여 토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자, 에이치비엠의 생산의 원산지인 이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반도체 관련된 에이치비엠의 그림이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인근 토지 투자는 이미 상당한 관심과 가격 상승이 있었지만 여전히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할 만한 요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과거와 같은 단기적인 폭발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첨단 반도체 클러스터를 잇는 광역교통망에 있어서 여기 삼성의 이동남사 국가산업단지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그리고 영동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이러한 광역교통망에 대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토지 투자를 원삼면에 하고 싶다고 한다면은 저의 연구소의 문을 두들겨 주시면 되겠는데, 투자 전에 이런 사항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주변의 개발계획, 에스케이 하이닉스 클러스터 이외에 다른 인프라 확충이나 주거단지 개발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신도시 개발이 되겠죠. 늦었다고만 생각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미래 전망을 분석해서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토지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를 여러분들이 문을 두들겨 주시면은 한층 더 효율적인 토지 투자가 될 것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과연 토지 투자에 시기적으로 늦지 않았을까? 늦지 않았다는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